안녕하세요, 테네시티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각종 부동산 상황과 아파트 현장 답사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부산 삼익비치 아파트 현장 답사를 나왔습니다. 재건축 아파트를 얘기할 때 서울에 은마아파트가 있다면 부산엔 삼익비치가 있습니다. 심지어 두 아파트의 준공연도도 1979년으로 동일합니다. 올해 45년 차인 구축 아파트죠. 추가 분담금이 높다는 것도 두 아파트의 공통점입니다. 삼익비치의 경우 전용 84제곱미터를 기준으로 추가 분담금이 7억에 달합니다. 조합원 분양가가 3.3제곱미터당 4,500만원으로 강동구 둔촌주공의 3,829만원 보다도 높은 가격입니다. 재건축 현황에 대한 이야기는 잠시 뒤에 하기로 하고 먼저 자세한 가격 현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4평을 기준으로 가격 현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삼익비치의 경우 15년에 4억에서 5억에 거래되고 17년엔 5억에서 6억대로 거래가 됩니다. 그리고 이 가격은 19년 7월까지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20년 들어서 가격이 무섭게 오르더니 21년 6월엔 최고가 16억 원에 거래됩니다. 거래 히스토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15억 2,700만 원에 거래된 20년 11월 매물을 보면 직전 거래가 17년 3월이었고 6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년 만에 9억이 오른 것이죠. 그리고 근래 들어선 10억 내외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23년 1월엔 최저가 9억 9천에 거래되며 최고가 대비 6억 1천만 원이 빠졌습니다. 현재 아실에 올라온 매매 매물은 총 191건입니다. 34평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매물의 가격대가 10억에서 16억 원으로 범위는 꽤 넓지만 대부분의 매물이 11억 원 내외입니다. 초급매의 경우 10억 원 초반에 매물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세의 경우 대부분 1억 중반에 거래가 됩니다. 은마아파트도 그렇지만 재건축 아파트는 매매가가 매우 높은 반면 전세가는 매우 낮습니다. 이는 재건축 아파트가 실거주하기에 열악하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삼익비치의 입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지의 네 가지 요소는 교통, 교육, 상권, 일자리입니다. 부산의 경우 양질의 일자리가 많지 않기 때문에 해당 영상에서는 이를 제외한 교통, 교육, 상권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교통입니다. 삼익비치의 생명줄 노선은 2호선이며 남천역과 금련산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남천역의 경우 도보 17분 정도로 마냥 가깝다고 보기 어렵지만 금련산역은 단지 북측 입구에서 11분 정도 소요됩니다. 상대적으로 북측에 위치한 단지들이 지하철을 이용하기 용이합니다. 부산 지하철은 주요 역들이 2호선에 위치합니다. 홍대 입구역과 비슷한 2030 젊은 세대 상권인 서면, 여의도와 비슷한 업무지구인 국제금융센터 부산은행역, 부산의 맨해튼이라 불리는 센텀시티역, 마지막으로 대한민국 대표 관광지이자 마린시티와 LCT 등 고층 건물이 즐비한 해운대역까지 주요한 역들이 2호선에 위치하고 남천역과 금련산역은 이들 역과 상당히 가깝습니다. 다음은 교육입니다. 삼익비치 주변에 꽤 많은 학교들이 있는데요. 우선 삼익비치는 광남초등학교와 굉장히 가까운 초품아입니다. 반경 2km 이내에 한바다중학교, 부산수영중학교, 동아중학교 총 3개의 중학교가 있고 가장 가까운 고등학교는 부산 동여자고등학교입니다. 주목할 점은 남천역 주위로 학원가가 형성되어 있고 동네 보습학원 수준이 아닌 제법 큰 규모라는 점입니다. 은마아파트의 경우도 한티역 주변으로 대치동 학원가가 형성되어 있는데 삼익비치와 상당히 유사합니다. 두 아파트를 보면 볼수록 닮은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상권입니다. 도보 5분 거리에 메가마트가 위치합니다. 그리고 삼익비치 주변에는 경성대학교, 부경대학교 두 개의 대학교가 있습니다. 두 학교 앞에서 총 3만 7천여 명이 재학 중이고 이로 인해서 경성대, 부경대라는 거대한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삼익비치는 광안대교 뷰를 볼 수 있는 단지인 만큼 광안리 해수욕장과 상당히 가깝습니다. 광안리 해수욕장은 많은 외지인들이 몰리는 유명 관광 명소이고 해수욕장을 따라 거대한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삼익비치 거주민들은 이 상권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죠. 다음은 삼익비치 재건축 진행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익비치가 속한 남천 2구역은 작년 9월에 사업 시행 계획 인가를 받았고 준공 목표는 2029년입니다. 시공사는 GS건설이며 단지 조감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준공 후에는 기존의 33개동 12층 3060가구에서 12개동 최고 61층 3325가구의 그랑더 자이 비치로 탈바꿈할 예정인데요. 혹시 구독자 여러분, 이상한 점 발견하지 못하셨나요? 삼익비치는 재건축 전과 후에 가구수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기존의 3060가구가 3325가구가 되는 것이죠. 이러한 재건축 방식을 1대1 재건축이라 하는데 일반 물량이 거의 없으니 당연히 조합원들의 분담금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조합원 분양가가 4,500만원에 달한 이유가 여기에 있죠. 참고로 삼익비치가 이러한 재건축 방식을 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소형 평수가 많기 때문인데요. 한정된 토지에 소형 평수 아파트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조합원의 수가 많아지는 것을 의미하고 이는 곧 사업성 저하로 이어지죠. 어차피 사업성이 좋지 못하니 1대1 재건축을 통해 고급 하이엔드 전략으로 방향을 튼 것으로 보입니다. 4,500만원에 달하는 분양가 때문에 바로 옆에 있는 3천만원 남천자이의 분양가가 오히려 저렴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추가적으로 현재 삼익비치는 설계 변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설계 변경을 통해서 전용 면적을 넓히는 방향으로 추진 중이며 현재 5개의 설계업체가 경쟁하고 있습니다. 분담금을 낮추려는 의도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삼익비치의 전망은 어떻게 될까요? 현재는 해운대 LCT가 부산의 대장이지만 향후 재건축된 삼익비치가 부산의 대장이 될 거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삼익비치가 준공되는 2029년엔 LCT가 준공 10년차에 접어들며 준신축이 되고 남천동의 재개발, 재건축이 진행되면서 주변 환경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부동산 시황이 좋지 않지만 후분양이 진행되는 5년 뒤엔 부동산 시장이 다시 활기를 되찾을 수도 있습니다. 부정적인 시각도 존재합니다. 현재 부산의 경우 양질의 일자리가 부족해 지속적으로 인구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2040년까지 부산 청년 인구가 매년 2.7% 감소할 거라고 부산시가 직접 발표하기도 했죠. 인구 감소와 맞물려 소비력이 있는 젊은 세대가 부산을 떠나니 부산의 집값도 이에 따라 하락할 것이라고 보는 시각도 존재합니다. 현재 부산은 BIFC 3단계 사업과 센텀 2지구 도시 첨단산업단지, 북항 재개발, 동남권 방사선 의과학 산단 조성 사업 등을 통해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인구 유출을 막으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사업들의 성공 여부가 향후 부산의 미래를 결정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삼익비치 아파트의 가격 현황과 입지 분석 및 전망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앞으로도 관련 정책과 현장의 소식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구독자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에게 가장 필요한 아파트 정보를 알려주는 남자 테네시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